네, 전략클럽의 론리위너입니다. 10월에 이제 마지막 주 경마, 지지난주 추석 연휴 때문에 한 주가 휴장이 됐기 때문에 10월 달로서는 이제 3주차 경마인데 3주차 경마이자 이제 마지막 경마가 일이 되겠습니다. 이 전략클럽은 그 지우는 마필이 대단한 위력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토요일날 일요일날 한꺼번에 제가 지워드립니다. 한꺼번에 지워드리는데 이번 주도 토요일날 18마리, 그 다음에 일요일날 23마리 마필이 지워지게 되겠습니다. 토탈 41두의 마필을 지워드리는데, 이 지우는 그 조건이 3착을 겨냥한 것이 아닙니다. 3착을 겨냥한 것이 아니고 그 2착까지 들어가는 경우입니다. 2착까지 들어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3착은 무시를 하십시오. 전략클럽은 복승하고 쌍식밖에 안 합니다. 그래서 아마 재수가 없으면은 40 지우는 그 41두 중에서 한 두세 마리 정도가 1, 2착 안에 들어갈 수 있을지는 모르겠어요. 저 퍼펙트를 한번 기대해 보면서 지워가도록 하겠습니다. 초기화 시켜놓고 깨끗하게 화면을 만들어 놓고 1경주부터 진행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마이너스 1이라는 거는 마이너스 1보다는 마이너스 2가 더 강력하게 지우는 것이고, 마이너스 3이 더 강력하게 지우는 거, 마이너스 4가 더 강력하게 지우는 겁니다. 강도가 마이너스 4까지 있다는 것도 좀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1경주의 3번 마필입니다. 요거는 지금 마이너스 강한 프린세스 마이너스 2 이렇게 지워질 수 있어요. 강도가 마이너스 2로 지워집니다. 서울 이경주 보겠습니다. 서울 이경주는 2번마 화산폭발 요거 마이너스 3으로 지워집니다. 다음에 3경주는 이제 8번 초콜릿 요거 마이너스 2로 지워지고, 11번 말 두손 라이프가 마이너스 4점으로 강력하게 지워지죠. 그 다음에 4경주의 3번 말 스터닝 스텝 스트렝스 이거 마이너스 2점으로 지워주고요. 그 다음에 8번마, 8번 문학댄스가 마이너스 1점으로 지워줍니다. 그 다음에 오경주는 8번 캡틴 나이즈가 마이너스 2점으로 지워지고, 6경주는 4번 마필 3마리가 지워지는데 4번 마필이 마이너스 2점으로 지워지고 원더풀 남초가, 그 다음에 미스 큐피드가 마이너스 3점으로 지워지고, 그 다음에 6번 마필 마이너스 1점으로 지워집니다. 그 다음에 7경주 볼게요. 7경주는 4번 마필이 마이너스 1점으로 지워지고 8번 마필이 마이너스 2점으로 두 마리가 지워집니다. 8경주 보겠습니다. 8경주는 1번 마필 커맨드 블루라는 마필이 마이너스 2점으로 지워집니다. 9경주의 10번 마필 스마트 캐시 마이너스 1점 지워지고 킹다이어가 마이너스 1점으로 지워지네요. 이게 지금 9경주죠. 9경주 10번마 스마트 캔 지워지고, 킹다이어는 지워지는 게 아니고 3번 마필 세네플 파워고 요거 마이너스 1점으로 지워집니다. 그 다음에 10경주죠. 10경주 3마리가 지워집니다. 6번 마필 럭키붐 요거 마이너스 2점으로 지워지고, 8번 마필 구대피 요거 마이너스 2점으로 지워지고, 10번 마필 슈어윈 요거 마이너스 1점으로 지워집니다. 요렇게 해서 지금 토요일 날 18두 지워드렸습니다. 소개시키고 그 다음에 일요일 거 방송용 출력표 보겠습니다. 요건 이제 일요일 겁니다. 일요일 이제 아직 인기 순위가 뜨진 않았는데 이것도 일요일까지 같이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1경주에 4마리 마필이 주어집니다. 위대한 함성 마이너스 1점으로 주어져요. 그 다음에 4번 마필 파워풀 임팩트가 마이너스 3점으로 주어지고, 그 다음에 6번 마필 스톰 체이서가 마이너스 4점 주어집니다. 10번 말 캐텐시아가 마이너스 4점이 4마리나 지워집니다. 그 다음에 2경주 볼게요. 자, 2경주가 11번 마필 요거 마이너스 4점으로 지워지고, 그 다음에 3경주 보겠습니다. 3경주는 1번 마필 안양천둥이 마이너스 3점으로 지워지고, 3번 마필이 마이너스 1점 지워지네요. 그 다음에 4경주 보겠습니다. 4경주 8번 마필이 또순이 서울이 마이너스 2점으로 지워지고, 9번 마필 오피에스탑이 마이너스 1점으로 지워집니다. 5경주는 3마리가 지워집니다. 이 카민스톰 요거 마이너스 2점으로 지워지고, 그다음 9번 마필 월드 베어리언스 요거 마이너스 5점 지워집니다. 그 다음에 10번 마필이 천지 마켓이 마이너스 3점으로 지워주네요. 6경주 있습니다. 6경주 3마리 지워집니다. 4번 마필 블루인디가 마이너스 4점 지워지고, 9번 마필 퍼즈루비가 마이너스 4점, 10번 마필 마이티 갭이 마이너스 1점으로 지워집니다. 7경주 볼게요. 7경주 1번 3마리 지워집니다. 1경주 오송의 별 마이너스 1점으로 지워지고, 8번 마필 무한 아르고 마이너스 4점 지워지고, 그 다음에 11번 마필 산삼은 함양 마이너스 3점으로 지워집니다. 뭐 산삼이 함양이 산삼이 유명하나요? 8경주 3마리가 지워집니다. 6번 마이웨이 보스가 마이너스 1점으로 지워지고, 7번 마필 무빙 볼케이노 마이너스 2점 지워지고, 9번 마필 사다우카가 마이너스 3점으로 지워집니다. 3마리 지워지고요. 9경주 볼게요. 9경주가 7번 마필 스피디 루키 요거 마이너스 4점 지워집니다. 10경주는 8번 마필 서울탱크가 마이너스 4점. 자, 이렇게 지금 토요일날 18두, 일요일날 23두, 토탈 41두 중에서 아마 많이 들어가면 한두 마리 정도 2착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41두가 전체가 안 들어가길 바라겠지만 한 두 마리 정도, 한 마리에서부터 세 마리 정도가 들어가는데 보통 한두 마리 정도는 들어가더라고요. 그래도 굉장한 타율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지우는 마필이 상당히 도움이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토요일날 일요일날 해서 41두면 구멍수가 많이 줄어요. 3분의 1은 복승식 구멍이 줍니다. 굉장히 베팅하는 데 도움이 되겠죠. 자, 이렇게 41두를 지워드렸습니다. 메모를 해두셨다가 베팅하는데 참고를 하시면 상당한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 전략클럽이 시스템 벳을 개발하고 지금 12주차가 됐죠. 그래서 12주 전에 우리 시스템 베팅이 이제 개발이 됐습니다. 그래서 그 8주간의 성적을 제가 말씀드렸죠. 8주간의 성적이 150% 나왔어요. 151% 정도 나왔고, 이게 1분기 8주간입니다. 2분기 이제 8주를 이제 항해하고 있는데 4주가 끝났어요. 1주차 57%, 2주차가 지금 2분기 누적 환수를 볼게요. 2주차가 이제 165%, 그 다음에 3주차가 133%, 지난주가 57% 이렇게 해가지고 평균 정확히 100%가 됐어요. 좀 약하죠? 약한데 남은 기간이 2분기 5, 6, 7, 8 이렇게 4주가 남았습니다. 4주가 남았기 때문에 여기서 좀 만회를 할 거예요. 이게 200%가 된다면 150%인데 200%까지는 좀 어렵겠죠. 그렇지만 아마 남은 5, 6, 7, 8주가 150% 정도 환수는 되지 않겠냐. 그러면은 2분기 1, 2, 3주 차가 100%니까 이게 나누면 125% 정도는 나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2분기 남은 5, 6, 7, 8 경주가 상당히 좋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문자를 원하시는 분들은 010-3265 3265 3212, 3212로 문자를 주시면 하루하루씩은 받지는 않습니다. 최소한 한 주당이어야 되고, 가능하면 2분기 나머지 주 5, 6, 7, 8 이 4주 동안에 제가 좀 절충을 해서 저렴하게 좀 드려볼 테니까 저하고 절충을 하셔가지고 한번 2분기 끝까지 같이 가시는 거로 제가 저기 좀 세심하게 신경 써서 충분히 이기게끔 한번 유도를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문자 필요하신 분들은 이 번호로 문자를 받기를 원한다는 문자 주시면 저하고 간단한 상담을 하고 문자를 적당한 가격으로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주 좋은 결과가 나오기를 기대하면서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건승을 기원합니다. 여기서 영상 마칠게요. 감사합니다.